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쉽고 빠른 마케팅 깨룩 운영하고 있는 길컴퍼니 대표 이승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그 픽셀 심는 것 때문에 몇 번 문의를 주셔가지고요. 어, 저희 그 교육 시간에 따로 하고 제가 그 매뉴얼 상에는 따로 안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우선 본인들이 어, 퍼널 설계를 했을 거지 않습니까? 저희 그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최근에 한 유튜브 세미나 퍼널, 요 퍼널을 가지고 자, 유입 랜딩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그룹에서 저희가 유입 랜딩을 만들었겠죠. 요걸 가지고 메타 광고를 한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그룹에 있는 첫 번째 세미나 안내 랜딩 페이지가 있겠죠. 편집을 일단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바일 창이 나타나죠. 그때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헤드 스크립트 보이시나요? 자, 이 랜딩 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여기에 헤드 스크립트에 픽셀을 심어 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추적이 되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 부분을 켭니다. 일단 켜면, 자, 그리고 켜기 전에 우리가 우선 메타 광고를 하게 되면 메타 광고에 비즈니스, 여기 보면 비즈니스 관리자라고 만들어지는데요. 거기서 비즈니스 설정에 들어가면 픽셀이 여기 있습니다. 데이터 소스라고 있고요. 예전에는 픽셀에서 바로 만들어졌는데 지금은 이렇게 눌러 들어가면 데이터 세트로 옮긴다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어, 얼마 전부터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여기로 나타날 거고요. 아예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는 오른쪽에 여기 추가라고 누르시면 됩니다. 추가 눌러서 내가 어떤, 어, 이름을 만들 건지, 자, 그렇게 처음 만들어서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추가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기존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있는데, 자, 없다고 봤을 때, 자, 다시 한번, 예전에는 이게, 어, 이름을 바로 만드는 거였는데, 이거 뭔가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데이터 연결을 하라고 떠네요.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연결할 게 아니고 새 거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인터페이스가 각자마다 좀 다르게 보일 겁니다. 방금 제가 새 데이터 세트 만들기로 눌렀습니다. 그러면 나의 픽셀 값을 저장할 픽셀 모수를 모을 픽셀을 이름을 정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름은 조금 명확한 게 낫긴 낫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생선을 판다 그러면 생선이라고 해주시면 좋고요. 그냥 본인의 비즈니스 명을 이름을 적어놔 버리면 나중에 어, 이게 어떤 모수를 모으려고 내가 했던 건지 헷갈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의류를 판다고 하면 의류, 의류인데 만약에 남성이다 여성이다 구분해야 될 것 같으면 남성 의류, 여성 의류 이렇게 명확하게 좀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저는 일단 만들어졌으니까 무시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름을 적고 다음 해서 만들기 하면 되는데요. 만들어진 내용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면 나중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마케팅 교육 부분을 여기 갖다 넣을 거니까 아까 여기 여기에다가 마케팅 관련 교육 관련 관심 있는 사람한테 제가 모수를 모으면 저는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마케팅이라고 저는 정할 건데요. 어, 미리 이제 저는 정해 놓았죠. 요걸 들어가면, 자, 보시면 거기 들어가서 만들면 조금 외계어가 뜰 겁니다. 눌러서 초록색에 외계어가 뜰 건데 그거 눌러서 보면 처음에 보이는 요게 기본 픽셀입니다. 기본 픽셀. 그리고 나중에 어, 이름과 폰번호를 집어넣었을 때 그 뒤로 어, 우리가 등록 완료, 이름과 폰번호를 넣었다는 건 뭐죠? 나의 고객이 내가 원하는 것을 등록 완료를, 완료를 한 거죠. 그래서 완료를 한 거는 우리가 옵션으로 이렇게 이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것만 딸랑 넣는 게 아니라 요 기본과 등록 완료를 결합한 요 부분을 완료 페이지에 넣습니다. 자, 요것도 자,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 픽셀에다 보면 에프비큐, 에프비큐 있고 위에 아래 위로 보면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스크립트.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 밑에 등록 완료도 보시면 이렇게 스크립트를 이렇게 아래 위에 있는데 요걸 제외한 나머지를 복사를 뜹니다. 복사를 뜬 다음 기본 픽셀에다가 아까 여기 에프비큐, 에프비큐 두 개 있었거든요. page view라고. 그 밑에 요거를 컨트롤 V 해서 넣습니다. 그러면 기본 플러스 등록 완료 픽셀이 만들어진 겁니다. 요거를 깨로에 저희가 등록 완료 페이지에다가 넣을 겁니다. 그래서 요 등록 완료 페이지는 요렇게 결합해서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하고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 픽셀이 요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컨트롤 C. 저는 어, 페이스북에서 픽셀을 만들 때마다 구글 킵을 열고 요렇게 이름을 적고 다 저장해서 모읍니다. 왜 이러냐면 한번 만들고 나면 다음에 자, 뭐, 들어가죠. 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 뭐, 축산물 뭐 몇 개 있죠. 깨루 아예 저희 홈 들어오는 어, 깨루를 그냥 치고 들어오는 사람들만 모으는 겁니다. 이거는 이거는 정확하게 무슨 용도로 왔는지 알 수는 없죠. 쇼핑몰 왔는지, 교육 때문에 왔는지, 아니면 퍼널이 공부해서 왔는지 전체적으로 일단 들어오는 거죠. 자, 요렇게. 그 다음에 다이어트. 자, 그 다음에 농수산물. 그죠? 여러 가지 이렇게 있죠. 자, 네이버 플레이스 관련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미리 모읍니다. 모아놓고 다음에 사용하기가 쉽죠. 그래서 구글 킵을 잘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런 다음, 자, 제가 아까 픽셀 여기 랜딩 페이지, 유입 랜딩 페이지죠. 여기다가 컨트롤 V 하고 나면 반드시 저장 눌러주시고요. 그런 다음 이것도 저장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럼 저장 후 창닫기 해볼게요. 그런 다음, 자, 보세요. 여기를 제가 아까 여기 저장한 유알엘을 한번 갖고 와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컨트롤 V, 엔터.
하면 요거 보이시나요? 요걸 픽셀 헬퍼라고 하는데요. 픽셀 헬퍼도 일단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픽셀 헬퍼를 가지고 어, 이렇게 해놓으면 일, 숫자 일 뜨고 초록색 불이 뜬다는 거는 픽셀이 제대로 설치가 됐다는 겁니다. Page view라고 뜨죠. 저희 유입 랜딩에 page view landing page를 잘 설치한 겁니다. 그런 다음 자, 이번에는 아까 마케팅만 제가 따로 빼볼게요. 마케팅. 자, 그러면 아까 요거 방금 기본 픽셀 넣었고요. 등록 완료 픽셀을 이제 넣어야 되겠죠. 그럴 때, 자, 보세요. 아까 랜딩 페이지에 유입 랜딩이 만들어지면 반드시 thank you page가 이렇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요걸 가지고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우선 방금처럼 픽셀 헬퍼 컨트롤 V 엔터 쳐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나타나죠? 당연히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그죠? 네, 그래서 자, 다시 이렇게 가가지고 편집. 자, thank you page 이번에는 등록 완료 픽셀을 심는 겁니다. 그러면 요 랜딩 페이지에서 오른쪽에 자, header 마침 켜져 있네요. 켜져 있지만 없죠, 아무것도. 그러면 마케팅이면서 등록 완료 여기까지 컨트롤 C 그 다음 자, 컨트롤 V 저장, 저장하기, 저장 후 정닫기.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 아까 등록 완료 페이지가 픽셀 헬퍼가 안 움직였죠? 이번에 자, 에프 오 번 새로 고침. 자, 어떻게 됐나요? 기본과 그 다음에 등록 완료, Complete Registration 여기까지 두 개 다가 완벽하게 설치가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자, 한번 볼까요? 랜딩 페이지에서 이렇게 나중에 자, 아니죠. 여기 페이스북에 여기 아까 픽셀 만들었죠? 여기서 아까 저희가 눌러서 이벤트 관리자 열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열린 거고요. 열려서 마케팅 교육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모수가 지금 이렇게 잡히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모수가 잡히고, 잡히고 난 모수가 이천 개쯤 넘어가면 얘를 가지고 나중에 할 수 있는 게 맞춤 타겟 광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유사 타겟 광고. 그러면 우리 픽셀을 한 번이라도 추적이 됐던 사람한테만 보여주는 광고. 요거와 성격이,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 대한민국 전체 중에 페북, 인스타를 사용하는 사람한테 보여지는 유사 타겟 광고. 두 개를 활용할 수 있죠. 그래서 픽셀이라는 거를 잘 활용하시면 좀 더 정교한 타겟 광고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깨루에서는 지금 보셨다시피 어, 유입 랜딩에 기본 픽셀을 씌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hank you page에 등록 완료 픽셀. 픽셀이 여러 개 있는데요. 깨루에는 당장은 두 가지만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픽셀과 page view죠. 기본 픽셀과 등록 완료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아까 편집 랜딩 페이지에서 각각 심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단에만 심어놨는데 나는 예를 들면 이럴 수도 있습니다. 여기 만약에 퍼널 자체가 체험이라든지 그 다음에 본품을 사서 받는 뭐 뉴스레터를 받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도 각각 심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왜? 누군가는 처음부터 들어오는 사람이 있지만 누군가한테 전달받아서 여기부터 그냥 보는 사람이 가끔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도 우리의 관심사죠. 관심 고객이고 그런 분들도 픽셀의 모수로 쌓여 있으면 다음에 정교한 광고를 할 때 그분들한테도 광고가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다른 이런 요 랜딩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나, 나머지 랜딩 페이지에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해 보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틈나는 대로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